안 돼!
안 돼!
안 돼! 난코스, 난코스.
와, 뭐야? 와, 뭐야? 와, 뭐야?
빠졌다, 빠졌다.
한 명 아웃!
아웃이다, 아웃이다, 아웃이다.
한 명 아웃!
이건가?
오, 엄청 좋은 요트인데?
그지?
응.
이거야? 이거야? 와, 너무 좋다.
와, 좋다.
돈 좀 썼어요. 독박 걸려도 좀 행복한 요트로.
와우.
와, 너무 좋다.
와, 좋다, 좋아.
와우.
야, 제트스키도 여기 있네.
부자 요트 같지?
우와. 엄청 커.
부자들이 타는 요트.
야, 와, 야, 엄청 시원해, 안에.
와, 이게 다 통으로 우리 거야?
아, 우리 거예요.
와, 대박.
이러니까 가격이 좀 있죠.
그래.
우와.
야, 통으로 이거면은 좋지.
우와.
예술이지.
와우. 와우, 좋다.
야, 우리 요트예요, 우리 요트.
우리 요트.
야, 너무 좋다. 진짜 크다, 이거.
우리 요트.
독박 요트.
야,
야,
야, 좋다. 딱이니끼 또기야다.
돈 낼만 하지요?
낼만해요!
예.
아우, 좋네.
난 이렇게 따뜻한 나라가 좋아.
그치, 겨울에 따뜻한 나라.
이야, 멋있다.
와, 이런 겨울에 이렇게 따뜻하게 있을 수 있다니.
후, 날씨 좋다. 와, 인규랑 나랑 탔던 거 저거 타신다. 낙하산 타는 거.
구름이 진짜 예쁘다. 와, 이 날씨 너무 좋다.
지금 딱 좋다.
와.
오빠 달려!
야, 좋다.
와. 이거 할 때 꼭 나온 노래 있잖아. 어, 패러다이스.
아, 성공한 삶. 야, 원래 막 클럽 음악 틀어놓고 막 노는데.
그죠. 자, 요트 탄 여러분이 챔피언입니다. 딴딴딴따단따단딴딴딴따단따다따라따라따다따다. 헤! 코타키나발루 온 니가,
니가
마린룩 입은 니가, 잘 못 들리는 니가
챔피언!
챔피언!
그래, 사진 하나 찍어놓자. 마린룩 나오게 해야지, 그래도.
성공한 독박즈.
성공한.
예!
야, 이제 거의 나온 것 같아. 우리 물놀이 하게 옷 갈아입자.
그래.
오케이.
그래. 자, 옷 좀 갈아입어 볼까? 와, 이게 뭐야?
오, 아니 바다에 수영장 있네.
와, 바다의 수영장이야.
뭐야?
바다의 수영장.
이게 뭐야? 우와.
요 안에서 이제 우리끼리 노는 거야.
진짜? 와, 날씨 좋다.
자, 한번 놀아봅시다.
Go go go! 확! 어, 좋아, 시원해.
오호.
오.
우리만의 수영장.
어, 좋다. 와, 이거는 상어한테 안전한 수영장이다. 바다 수영장. 아, 좋다. 아.
와, 50대.
Equalizing 해야 돼, equalizing. 오, 프리다이버. 오.
그럼 제트스키 값 내기?
그래.
30분 타는 거하고 78,000원이야. 여기다 신발 같은 거 하나 놓게. 여기 터치다운 이거 먼저 가져가는 사람.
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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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예! 출발! 출발!
역시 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다, 넌.
아, 시원하다! 어, 가슴이 뻥 뚫렸어! 와우. 어, 나른다! 야, 이거 나른다!
와, 날아, 날아, 날아. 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와! 와! 신발!
어디서? 여기서? 여기 너무 깊은 데 아니야? 스노클링은 좀 밑에 그게 보여야 되는 스팟으로 가야 되는데?
아, 그런가?
그러면 이거 바로 하자. 바로 하자. 힘 좀 있을 때 이거 바로 하자, 바나나. 어? 첫 번째 게임은 내가 준비하긴 했는데.
뭐?
뭐? 이따가 우리가 바나나 보트 같은 걸 타요.
어.
물컵에다가 물을 담아서 그걸 탄 동안 제일 그 쏟아진 사람. 어. 전체 경비가 두당 11만 원이에요.
와!
너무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흔들린다, 흔들린다!
그럼 이거 위치를 해야지.
위치 중요하죠.
위치 중요합니다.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보. 가위바위보.
아.
1등 1번 가겠습니다.
전 2번 가겠습니다.
저 3번 가겠습니다.
왜?
저는 여러분들을 감시하겠습니다. 5번 가겠습니다.
아,
난 4번이죠. 괜찮은 것 같은데?
갑시다.
자, 바나나.
잔 잡으세요, 각자. 비슷해요, 다.
지켜다오, 성수야.
5번, 여기 5번, 5번.
이거 어렵다. 근데 이거 놓치면 끝이잖아. 오씨.
어떻게 잡아야지 안전한 걸까?
제발, 이거 세다이. 이거 세다.
세다, 세다.
이거 세다이.
오, 오, 오,
야, 야, 야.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빨라진다.
오, 오, 왔다, 왔어, 왔어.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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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안 돼!
동민이 어떻게 저렇게 수그려고 가지?
오른쪽으로 틀면 왼쪽으로 기울어진다. 왼쪽으로 틀면, 왼쪽으로 틀면 오른쪽으로 기울어진다. 중력의 법칙, 관성의 법칙, 뉴턴의 만유 인력의 법칙. 내 거 보지 마. 아, 내 거 보지 마.
아, 좋다, 근데.
좋아, 좋아.
<clears throat> 좋다.
View는 예술이다.
아, 이 물 보느라 이 경치를 하나도 못 보네.
이 좋은 view에서 뭐 하는 거야?
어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시작된다, 시작된다.
아유, 아유, 아유.
시작된다, 시작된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무, 너무 빨라, 너무 빨라.
흔들린다, 흔들린다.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안 되지, 안 되지.
안 돼!
안 돼!
어허.
안 돼!
안 돼!
안 돼! 난코스, 난코스.
와, 뭐야? 와, 뭐야? 와, 뭐야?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한 명 아웃!
아웃이다, 아웃이다, 아웃이다.
한 명 아웃!
Help me! Help me! 대희 형 먼저 아웃! 대희 형 먼저 아웃! 대희 형 먼저 아웃! 대희 형 먼저 아웃! 대희 형 먼저 아웃!
대형 먼저 아웃이래.
대형 뭐야?
어! 어!
우리 살려야 돼, 우리 살려야 돼.
했어, 나도.
우리 살렸어. 살렸다, 건배!
오, 살렸다!
시야!
너무, 너무 빨라, 너무 빨라.
흔들린다, 흔들린다!
너무 빨라.
난코스, 난코스.
아!
야, 끝까지 컵은 안 놓치네.
커브 살려야 돼. 와.
형이 소리만 안 질러줘도 몰랐는데. 처음에 대희 형 잘 없는 거 내가 보다가 빠졌거든. 없더라고, 컵이.
어차피 저기
즐거우세요? 너무 즐겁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독박자, 네가 독박자, 네가 독박자, 돈 내자, 네가 돈 내자.
나도 물 맞아도 싹.
자, 우리 씻고 이제 맛있는 거 먹으러 갑시다.
오케이.
배고파.
예!
예.
뭐야?
Feeling lonely, I need someone to hold me. Come on, baby, hold me. Yeah, I've been feeling jaded, don't know how I should play it. Tell me how to play it.